절약정신과 짠돌이 구두쇠는 종이 한 장 차이라나요? 알뜰살뜰하게 사소한 것 하나씩 챙기는 모습이 저한테는 둘도 없는 장점처럼 보였어요. 저나 남자친구 두 사람 다 사회인이 되고 나서 직장 생활을 하는 중에 만나 연애를 시작했거든요. 손해보는 거 참 싫어하고 근검절약하는 습관이 저는 엄청 어른스럽다고 느꼈고, 그러한 남자친구의 습관들이 제가 모자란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연애를 4년 가까이 했는데 아직 콩깍지가 남아있었나 봐요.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뼈에 사무치게 와닿는 상황이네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결혼 승낙을 한 제가 다 잡은 물고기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연애하는 동안 남자친구는 이것저것 따져가고 계산해가면서 항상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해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저한테 돈 쓰는 걸 아까워한다거나 푼돈 얼마 때문에 싸우고 소심하게 나오는 구석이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동안에는 쓸 때는 쓰고 아낄 때는 확실하게 아끼는 사람이었지요. 그리고 4년이라는 긴 시간을 해오면서 봐왔던 모습에 남자친구가 제게 청혼을 해왔을 때 그렇게 하겠다 승낙을 하게 되었고요. 남자친구가 나이가 저보다 2살이 많습니다. 하지만 취직한 연도는 똑같았어요. 남자는 군대가 걸려있으니 2년 취직 늦은 게 흠잡을 이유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 다 다니는 회사가 비슷비슷한 수준이고 직접적으로 말해준 적은 없지만 연봉 또한 비슷하게 받는 듯 싶었지요. 결혼 이야기가 처음 오고 가기 시작했을 때 저는 당연히 남자친구나 저나 모아놓은 돈의 액수가 비슷할 거라 생각했어요. 5년 직장 생활에서 5천을 모았으면 솔직히 사회초년생이 이 정도면 돈 낭비하지 않고 잘 모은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제 2배가 되는 액수인 1억을 모았더라고요. 데이트하면서 뭐 비싼 선물 받아보거나 좋은데 여행 가본 적은 없지만 서로 비슷하게 지출을 했는데도 그 정도를 모은 걸 보니 참 대단하다 싶었습니다. 남자친구나 저나 둘 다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해서 나와 서로의 직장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저와 비슷한 월급을 받던 남자친구에게 어떻게 그 정도 돈을 모았냐고 물어보니 정말 가관이더군요. 집에서 관리비 아낀다고 냉난방 안 쓰는 건 물론이고 샤워도 찬물로 했다더라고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들어서 인터넷도 집에 따로 설치하지 않았고요. 전기세 아끼겠다고 핸드폰 같은 전자기기 충전도 전부 회사에 가서 했다 하고 밥도 대부분을 회사 식당에서 해결했대요. 집에서 밥을 먹어야 할 때는 고구마 한 상자 사놓고 고구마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그 고구마도 회사 탕비실에 있는 전자레인지로 쪄오고 집에서는 정말 잠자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는 겁니다.
알뜰살뜰한 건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 한다니 조금 걱정이 되기는 했어요. 검소하고 근검절약하는 습관이 장점이고 그것 때문에 결혼을 결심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까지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은 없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남자친구가 저보다 모아놓은 돈이 훨씬 많기는 했습니다. 결혼은 요즘 추세가 다들 반반을 하잖아요. 남자친구가 이것저것 따지는 성격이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결혼할 때 금액을 똑같이 해오려고 생각했던 건 아닙니다. 이미 결혼 이야기 나오고 나서 서로 얼마를 모았는지 이야기를 했을 때도 남자친구는 특별히 제가 모아놓은 돈이 적다는 걸 이유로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결혼 승낙을 받으러 우리 집에 처음 갔을 때 저희 부모님이 저희에게 먼저 힘닿는 데까지 도와주신다고 이야기를 꺼낸 것도 있었어요. 제가 외동이기도 하고 저희 부모님이 노후 준비도 끝나 있고 다른 집에 비해 사실 여유가 조금 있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딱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금액에 맞추기 위해서 저희 부모님한테 5천 정도를 지원받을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에게 그렇게 하겠다는 이야기를 꺼냈는데 남자친구가 너 그렇게 계산적인 여자라고 생각한 적 없는데 왜 그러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난데없이 왜 화를 내느냐 물었더니 남자친구는 그러면 둘이 모아봐야 2억 아니겠냐며 사실 그 돈으로 서울에 빌라 전세 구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 모르냐 하더군요. 요즘 대출금리가 어쩌고 저쩌고 서울의 아파트가 얼마고 모자란 돈을 대출받으면 그러면 한 달에 이자가 얼마, 우리 월급에 생활비 내고 대출이자 내고 얼마가 남고 그러면 한 달 공과금에 대출이자 생활비까지 내고 나면 우리 수중에 얼마밖에 안 떨어진다. 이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더니 하는 말이 여유 있는 부모님 가진 것도 능력이라고 하면서 분명히 우리 결혼 승낙 받으러 갔을 때 물심양면적으로 아끼지 않고 도와주신다고 했는데 뭐하러 힘든 길을 가려고 하냐며 집할 때 모자란 돈. 그러니까 저희가 대출을 받아야 하는 만큼을 지원을 받아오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예비 시부모님들은 얼마를 더 지원을 해주시는 거냐 물었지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그 말에 어이가 없게도 지금 자기 부모님이 왜 나오냐면서 어차피 지금 모아놓은 돈이 자기가 더 많지 않냐고 따지더군요. 자기 부모님들은 노후가 아직 안 돼 있어서 괜히 도움받아봐야 나중에 생활비다 용돈이다 달라고 하면 괜히 거절도 못할 거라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클 테니 차라리 지원을 안 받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는 대충 이해가 갔지만 아무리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있다고 해도 이게 경우는 조금 아니지 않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저희 부모님께서 흔쾌히 집을 해주시겠다고 이야기를 해오셨지요.
안 그래도 저희 외삼촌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요즘 집값도 내려가고 있고 급전도 필요하고 해서 정리 중인 게 있다면서 그 집을 아예 얻어주시겠다 하시더라고요. 저희 모은 돈으로 실내도 싹 다 갈아엎고 그러면 신혼부부 살기에는 모자랄 것 없을 거라고. 그리고 저희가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는 차를 사도 되고 훗날을 도모하기 위해 저금으로 가지고 있어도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수월하게 지나갔어요. 비록 예비시댁에서는 돈 한 푼 지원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저희 집에서 집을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되었지만 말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른 것도 아니고 집을 해주셨는데 다른 건 몰라도 저희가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게 되고 부모님께서 완전히 은퇴를 하게 된다면 그때 가서 매달 용돈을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돈을 곳간에 쌓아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는 분들도 아니셨고 큰 지출을 하시게 되는 만큼 분명히 노후 대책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도움을 받았는데 조금이나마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요. 그런데 막상 남자친구는 집을 해주신다는 말을 들었을 땐 뛸 듯이 기뻐했으면서 용돈을 드리고 싶다는 제 말에는 인상부터 팍 쓰더군요. 남자친구가 했던 말 중에 예비시댁에서 도움받으면 생활비다 용돈이다 달라고 하면 줘야 하지 않느냐고 하지 않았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자기 뜻은 안 바꿔 안 준다는 거지. 받게 되면 뭘 하겠다고 했던 말이 아니랍니다. 그렇다고 예비시댁에서 돈 한 푼도 안 받았다고 해서 저희 부모님한테만 주고 남자친구 부모님한테는 안 주겠다 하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당연히 양가 어른들이 더 이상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자식들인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당연한 부분이 아니냐고요. 생활비랑 용돈을 드리는 건 양가 어른들이 은퇴한 뒤의 이야기라고 지금 당장 돈 나가는 것도 아닌데 왜 그걸 가지고 그렇게 싫어하느냐 했습니다. 그러니 남자친구는 무언가 고민하는 척을 하더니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해오더군요. 안 그래도 저희 부모님이 집을 해주신다고 했을 때 짚고 넘어갔어야 하는 일인데 이왕 이야기가 나온 거 확실하게 정하고 가자고 하면서 말이지요. 뭘 물어보려나 했더니 진병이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남자친구가 제가 부모님께 생활비를 조금씩 드리고 싶다는 말을 했을 때 저렇게 니 돈 내 돈 따져가며 굴지만 않았어도 이렇게까지 나올 생각은 없었거든요.
애초에 처음부터 공동명의를 할 생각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는 식으로 나오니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 같고 우리가 결혼해서 부부가 되는 건데도 이렇게 계산을 하려 나오는가 하는 모습을 보이니 공동명의를 하겠다는 말이 입에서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치사하게 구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일단 남자친구랑 제가 모아놓은 돈을 아예 건드리지도 않은 상황에 저희 부모님께서 아파트를 해주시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상황이었으니 저도 모르게 왜 명의 문제를 이야기하느냐고 대답이 나왔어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이 다 내주시는 건데 내 명의가 아니면 우리 부모님 명의가 되지 않겠느냐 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남자친구가 공동명의가 아니라는 말에 얼굴에 기분 나쁜 감정을 숨기지를 못하더라고요. 저한테 따진다고 하는 말이 아까 전까지는 드리기 싫다던 부모님 생활비를 걸고 넘어지면서 집 명의는 네 걸로 하고 생활비는 우리가 번 돈으로 드리겠다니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럼 자기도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결혼한다고 모아놓은 1억에는 손을 안 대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보고 이제 우리 결혼하는데 니 거 내 거 나누고 있냐고 정말 치사하다고 하면서 눈에는 눈이고 이에는 이라는 겁니다. 자기도 저랑 결혼을 준비하는 남자이기 이전에 부모님 자식이라고 효도하고 싶지 않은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냐면서 저랑 결혼은 하되 여태 모아놓은 돈은 부모님 드리겠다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집 명의도 제 걸로 할 텐데 우리 재산을 합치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결혼은 하고 각자 수입도 알아서 관리하자고 하더라고요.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리던 용돈을 드리던 각자 돈 관리하니까 생활비 내고 나면 남은 돈은 어떻게 쓰던 자유라고 하면서 말이지요. 요즘 반반 결혼하면서 각자 월 수입도 알아서들 관리한다고 하기는 하지만 이건 조금 경우가 다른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말이야 번드르르 하게 하고 있지만 솔직히 지금 하는 말은 자기 돈 한 푼도 안 쓰고 결혼하겠다 이 말이잖아요. 집도 여자 집에서 해와 집 명의가 제 쪽으로 되어 있으니 집 고치는 것도 당연히 제가 모은 돈에서 충당해야 한다는 뜻이고 말이에요. 심지어 결혼 전에 모은 돈은 부모님 노후자금 쓰시게 다 드리고 온다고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내가 집을 해오는데 이게 정말 공평하다고 생각하느냐 따지니 남자친구가 공평하다고 하면서 집 때문에 그러는 거면 자기가 다달이 월세로 20만 원씩은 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도 조금 남자친구가 받기만 하려는 모습에 실망한 게 있기도 하고 억지 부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남자친구가 굉장히 계산 다 해본 것처럼 논리적인 척 하면서 떠들어대고 있는 꼬라지를 보니 다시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네 말이 맞다고 인정해줬어요. 집 명의도 내 거고 우리 앞으로 잘 살기 위해 도움을 받는 건데 집을 해줬다는 이유로 매달 생활비 드릴 생각을 하면 돈이 아까운 것도 이해하겠다고요. 그리고 각자 자기 부모님한테 잘하고 싶은 마음은 똑같은 거고 그것도 이해한다고요. 그래서 모은 돈도 부모님 다 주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자식이 부모한테 잘하겠다는데 나부터 그러자고 했는데 그걸 아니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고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싱글벙글 입이 귀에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가전이나 혼수는 그래도 서로 같이 쓸 거니까 그 돈은 저랑 반반씩 하겠다고 나오는 겁니다. 그 와중에도 저랑 같이 쓸 가전가구라고 해서 반반씩 하겠다는 거 보니 웃기지도 않아서 웃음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나 말 안 끝났는데 자르지 말라고 능글거리면서 지 속내를 다 털어놓단 남자친구 입을 다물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본론을 딱 말해줬습니다. 그냥 결혼 안 하겠다고 뒤집어 엎어버리겠다고요. 돈 굳었다는 생각에 싱글벙글거리던 남자친구가 대뜸 결혼 뒤집어 엎어버리겠다는 말을 듣더니 표정이 싹 굳어가지고는 안절부절하지 못하더라고요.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해줬어요. 그냥 오늘부로 끝이라고 끝내자고 하는 말이라고요. 자기 부모님 부담될까봐 돈 한 푼 지원 못 받아오는 것도 좋다. 당장 들어갈 돈 아끼고 싶은 것도 구두쇠인 것도 다 좋다고. 그런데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사람 너무 우습게 보는 거 아니냐고요. 내가 너한테 월세 받으려고 결혼을 하는 건 줄 아냐. 부모님한테 말해서 집까지 해오겠냐고. 남편한테 월세 받으면서 살 거면 그게 룸메이트지 뭐하러 결혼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고 했습니다. 니꺼 내 거 알아서 다 따로 챙기고 월세 내고 내 집에서 얹혀 살겠다는데 나는 룸메이트 필요 없으니까 네가 모은 돈 네 알아서 하고 그냥 결혼도 하지 말자고 말하고 자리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디 한번 서울에서 20만 원짜리 월세 아파트 잘 구해보라고 했어요. 그 와중에도 돈 아끼고 싶어서 어디 20만 원을 월세라고 줄 생각을 하고 있느냐고요. 쫓아와서 사과하면 풀릴 줄 알았는지 한참 지나서 저 먼발치서 쫓아와서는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며 다시 생각해보자고 월세를 2배를 더 주겠답니다. 20만 원 주기로 한 걸 40만 원 준다고 세상에 반성을 하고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흥정을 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뒤꿈치로 남자친구 발을 비틀듯 콱 밟아주고 왔네요.
내 근처에 한 번만 더 얼쩡거려 보라고. 내가 4년 연애한 세월이 아까울지언정 너 같은 놈하고 결혼하는 평생 후회할 만한 선택은 하지 않겠다고요. 서울에 5억 아파트 해온다는데 내가 이 나이 먹고 너보다 잘난 놈 하나 못 만나겠냐고 거지는 사절이라고 말하고 뒤도 안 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와중에도 밟힌지 발등이 아파서 신경 쓰였는지 아니면 자기도 자기가 한 짓이 가망이 없다고 생각을 한 건지 멀어지는 저를 쫓아올 엄두도 못 내고 있는 남자친구를 보니 헤어져도 100번은 잘 헤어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산적이고 사소한 것 따지는 성격 진작에 알고 있긴 했지만 저는 최대한 좋은 점만 보려고 했어요. 결혼하면 아마 두 사람의 서로 다른 성격이 시너지를 일으킬 거라고 생각했고 서로의 단점들을 보완해 줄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냥 지 속은 챙길 거 다 챙기고 싶어 하면서 남의 주머니에 지 돈 들어가는 거 아까워서 견디지 못하는 구두쇠 짠돌이였다는 걸 그 본질을 깨닫지 못한 제가 참 바보였네요. 그래도 마지막에는 속 시원하게 단칼에 잘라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결혼을 못해서 안달이 난 것도 아니고 오히려 시간적 여유가 생긴 것 같으니 부모님한테 잘하면서 천천히 조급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좋은 짝이 있다면 제가 찾을 필요도 없이 제 옆에 나타날 거라 믿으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